자, 여기 우리 애들이 교복 입고 와서 밥을 먹었다고 하는데요. 밥 먹었는데, 아니 글쎄, 아니 케첩을 묻혀왔지 뭐예요? 아니면 오늘 짬뽕이 나와서 짬뽕이 다 튀었지 뭐예요? 그러신 분들, 자, 갈게요. 어떡하면 좋아. 어, 이렇게 다 튀어버렸다 하시겠죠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? 이 캡슐 세제 파워클린이 있으니까요. 이렇게 찹찹찹찹 한번 해가지고 어, 그대로 좀 빨래 좀 스며들었습니다. 그쵸? 요거 어떻게 할까요? 요거 이제 물 안에 넣었다가, 자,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 때들이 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제가 자, 보여드릴까요? 요거 아까 전에 제가 요거 녹아, 녹여놨던 그 세제예요. 세제를 이렇게 싹 뿌려가지고 한번 그대로 빨래를 해볼게요. 잠시만요. 물 한번 걷어서, 자, 빨래를 시작했습니다. 아이고, 어떡하면 좋아. 이 빨래, 이 때가 다 묻어가지고 이거 안 지는 거 아니야? 아니요, 웬걸요. 한 몇 번 이렇게 슬쩍슬쩍 좀 빨았더니 보이세요? 자, 보이세요, 여러분? 싹 지금 사라진 거? 보이시나요, 여러분?